귀여운 아이 의자 모음. 편안함과 귀여움 모두 갖춘 의자. 이 어린이 소파는 정말 사랑스러운 아이템이에요. 아이들이 앉기에 딱 좋은 사이즈로 폭신폭신한 스펀지로 만들어져 있어서 편안함이 느껴져요. 배송도 빠르고 품질이 뛰어나서 부모님들께서도 만족하실 거예요. 아이가 소파에 앉아 즐겁게 놀고 있는 모습이 너무 귀엽답니다. 유치원이나 집에서 사용하기에 적합하고 귀여운 디자인 덕분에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려요. 사랑하는 아이에게 선물하기 좋은 선택입니다. K-STAR 귀엽고 게으른 소파는 정말 사랑스러운 제품입니다. 아이들 방에 딱 어울리는 아기자기한 디자인으로 소파에 앉아 책을 읽거나 놀이를 할 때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부드러운 리넨 소재로 제작되어 촉감도 좋고 무엇보다 귀여운 만화 스타일이 아이들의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작고 아담한 사이즈 덕분에 공간 활용도 좋으며 독립형으로 설치가 간편해 이동하기도 쉽습니다. 또한 화학물질이 없다는 점도 안심할 수 있어 부모님께서 더욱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아이들이 즐겁게 사용할 수 있는 이 소파는 집안 분위기를 한층 밝게 만들어 줄 것이라 확신합니다. MOMO 어린이 소파는 정말 귀여운 디자인으로 아이들 방에 딱 맞아요. 여러 리뷰를 보니 배송이 매우 빠르고 소파가 도착했을 때 부드러움에 감탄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진공 포장 덕분에 쉽게 펼쳐지는 점도 큰 장점이에요. 아이들이 앉아있거나 눕기에도 적합하고 무엇보다 이중 목적이라 활용도가 높아요. 설치도 간편하고 화학물질이 없어서 안심할 수 있어요. 전체적으로 만족스러운 제품이라 어린 자녀를 둔 부모님께 강력 추천합니다.